나는 냉이꽃도 많이 폈네. 시원해. 울타리 있습니다. 다 철쭉입니다. 철쭉은 확실히 많이 찍었습니다. 이 목향 장미입니다. 아따, 냄새 진짜 좋습니다. 이거 다른 이름은 넝쿨 장미, 뭐 울타리 장미, 여러 가지 이게 제가 이름이 있습니다. 근데 목향입니다. 목향. 향이 그래 좋습니다. 이게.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질레나무에다가 요걸 접을 붙여 갖고 이렇게 한 것 같아요. 이 꽃말은 열정, 사랑, 뭐 여러 가지 꽃말이 있습니다. 이것도
この小腹ね。
또 색깔도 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하얀색도 있고 핑크색도 있고. 그냥 여기 가만 서 있어도 냄새가 엄청나게 진동합니다.